우리의 사명이 뭐죠? 손재주를 완벽하게 익히는 거. 모두 조심해요. 아하. 넌 진짜 알프가될수 없어, 절대. 음. 떠날 거야 인간 세상으로. 내게 손재주를 가르쳐 줄 인간을 찾을 거야. 아하. 인간 세계로 모험을 떠난 겁 없는 요정들의 판타지 매직 어드벤처. 짜증! 아, 뭐, 저... <laughs> 여기는 제과점이야 이, 이런, 넌 뭐야! 작지만 두려울 것 없는, 이게 엘프스타 이런! 출발! 이심해 <laughs> <laughs> <출발! 웃음> <laughs> 아, <laughs> 오! 방귀 록에 발사 준비 완료! 와! 우와! 키 재다니! 짜잔! 와! 잘하고 있어요. 신비가 가득한 제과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와, 우 시간이 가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린 친구거든! 제바섬을 구할 거야! 2021년 시크릿 요정의 달콤 짜릿한 모험! 오오, 하하! 출발한다! 출발. 출발. 엘프! 극장에서 만나요!